안녕하세요. EBS 영어 강사 정승익입니다. 제가 영어 에프에이큐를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초등, 중등, 그리고 고등에서 영어 관련해서 궁금한 질문들 있으시잖아요. 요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이런 방식으로 좀 짧게 짧게 드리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제가 십 년간 이 강사 일을 하다 보니까 반복적으로 받는 질문들이 있거든요. 이 질문들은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음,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왕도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어떤 교육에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있었다면은 이미 그거를 뭐 이렇게 딱 정해놨겠죠. 근데 그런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무런 지식도 없는 분들, 어, 이런 분들은 되게 막막하시니까 어, 저의 이 에프에이큐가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중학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중학에서 어떤 단어장을 선정을 할 것인가. 근데 이거는 고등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, 단어장 선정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일단은 서점에 가서 직접 보고 사시거나 아니면은 반드시 온라인 서점에서 미리 보기가 되는 걸 바탕으로 그 단어장을 열어볼 수 있는 거를 보셔야 되고요. 자, 단어장을 딱 이메일 페이지를 열었습니다. 열었을 때 일단 첫 번째 기준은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으면 안 됩니다. 아는 단어가 그래도 한 반 정도는 되고 모르는 단어가 한 절반 정도 되는 음, 반반 정도. 조금 더 욕심을 낸다고 해도요. 그래도 적어도 아는 단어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있어야 되는 예, 그런 단어장을 선정하셔야 돼요. 어, 처음에 욕심을 내가지고요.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은 단어장을 선정을 하면은 처음에는 그래, 내가 이걸로 공부하면은 영어 잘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막상 공부해 보시면은 데이 원이나 데이 투를 넘어가기도 어렵습니다. 이거 경험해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. 너무 이거는 과도한 목표이기 때문에 예, 아는 단어 반, 모르는 단어 반 이렇게 가셔야 되고요. 자, 두 번째 기준이 있습니다. 음, 단어장을 딱 열어봤을 때요. 영어 단어 있고 한글 뜻 있고 딱 그렇게 두 개만 있는 단어장도 현재까지도 있습니다. 이거는 음, 뭐 그런 단어장이 있을 수는 있죠. 기획 의도는 다 다르지만, 하지만 현재의 수능 영어를 대비하는 시스템에서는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 수능 영어의 핵심은 독해입니다. 이 글을 읽어내야 되거든요. 단어 같은 경우에도 그 단어의 의미도 알아야 되지만 그것이 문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딱 한눈에 보고서 왼쪽 오른쪽에 있는 단어 몇 개랑 조합해서 어 이런 의미구나 라고 하는 걸 알아내야 되거든요. 그 연습이 돼야 이 수능 영어에서 긴 문장 속에서도 단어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생각해 보세요.
영어 단어 하나 띡 있고 한글 뜻 띡 있고 요런 식으로만 중학교, 고등학교에서 연습을 한 친구들은 이 고등학교 가서 수능 영어에서 긴 글, 특히나 어려운 글을 고삼 때 읽어낼 수가 없습니다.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 단어장들을 외운다라고 하는 거는 어, 쉽게 편하게 공부하려고 그러는 겁니다. 왜? 뭐 다른 건 안 봐도 되니까요. 근데 이제 항상 그렇지만 편하게 공부하시면 결과는 좋을 수가 없고 현재 시스템에서는 그런 식의 공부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온다. 자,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의 예문이 있어야 되냐면은 저는 좀 수준에 따라서는 문장까지도 추천하지 않고요. 이 collocatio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영어로는 collocation, 우리말로는 연어라고 하는데요. 그 단어가 되게 잘 쓰이는 조합이 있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우리말로 따져도요. 뭐 낡은, 낡은이라고 하면은 낡은이랑 뭐를 쓰나요? 낡은 피자, 낡은 햄버거 말 안 되죠? 낡은 의자, 낡은 집, 낡은 옷 이런 것들이 말이 되잖아요. 이제 그렇게 단어들끼리 잘 붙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collocation이라고 하고요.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단어를 쓸 때 맨날 같이 쓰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영어 공부 좀 할까요? Conduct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. Conduct 하면은 뭔가를 실시하다라는 건데, 자, conduct 실시하다, conduct 실시하다 이렇게 외웠어요. 근데 뭘 실시한다라는 거예요? 뭐 아무거나 다 뒤에 갖다 붙이면은 말이 당연히 안 되겠죠. 수능 영어에서 제일 많이 쓰는 조합이 있습니다. Conduct 다음에는요, an experiment, 실험. 요거를 싹 쓰면은 딱 맞아요. 실험을 실시하다라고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조합이 conduct라는 동사입니다. 그러면 처음부터 공부할 때 conduct an experiment, 어떤 실험을 실시하다, 요런 식으로 외우면은 그게 그대로 문장 안에 있을 거니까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겠죠. 요렇게 연어, 적어도 collocation이 들어있는 단어장을 구매하셔야 됩니다. 어떤 단어장을 고를까요? 많이들 물어봅니다. 뭐 출판사 중요하고 뭐, 뭐 모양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겠죠. 하지만 제가 제안드리는 거는 최소한의 자격 요건. 근데 이제 이게 안 갖춰지면은 수능 영어에서 좋지 않다라는 건데, 첫 번째 뭐였습니까? 아는 단어가 한 절반쯤 있어야 되고요. 모르는 단어가 절반쯤 있는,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아는 단어가 어느 정도 있는 단어장을 공부해야 끝까지 갈 수 있다. 두 번째 조건은 한글 뜻만 있는 것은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어, 연어, collocation까지 들어있는 단어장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. 아, 또 하나 조건을 붙이자면은 중학은 보통 이제 교육부 선정 단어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지고요. 고등학교 단어장은 기출 단어로 이루어진 게 최고입니다. 왜? 우리는 목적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괜히 뭐 다른 단어가 들어있을 필요가 없죠. 수능 영어에 필요한 것들은 기출에 다 들어있습니다. 기출 단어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단어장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의 조건 꼭 한번 지켜주시고요. 어, 다음에 제가 또 로드맵 시리즈로도 단어장 같은 것들 사실 베스트셀러 사시면 되는데 또 그런 것도 어떤 거 있는지 다음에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